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작입니다. 오늘은 수상전 문제를 준비했고요. 오늘도 초급, 중급, 고급 총 세 개 난이도로 준비를 했습니다. 모든 문제 다 흑차례고요. 백을 잡아야 하는 수상전 문제입니다. 초급 문제부터 풀어볼 건데요. 초급은 난이도가 십 급에서 십팔 급으로 상당히 쉬운 편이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자, 바로 이 위에 있는 흑돌 그리고 왼쪽에 백돌의 수상전인데요. 지금 수를 잘 보시고서 한번 백을 잡아 보세요. 자, 정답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흑의 수는요, 딱 두 수가 남아있고요. 백은 몇 수죠? 세 수가 남아있죠. 그쵸? 자, 흑은 바로 두 수, 백은 왼쪽 여기부터 이어야 되니까 하나, 둘, 세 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를 그냥 줄여가는 건 당연히 안 되겠죠. 흑이 그냥 이었을 때 백이 바로 단수를 쳐버리니까요. 그렇다면 흑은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내 수를 늘리는 거. 자, 흑이 수를 늘리려면 백이 이 자리 단수를 들어오지 못하게 한번 막아주면 되거든요. 그렇다면은 저 이 번 자리를 들어오지 못하게 하려면 어딜 두냐? 바로 요거 하나 끊어 놓는 거예요. 수상전에서 참 많이 사용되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하나를 끊어줬을 때 결국 백은 자충이 되니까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요. 이 흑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겠죠. 그때 이어줍니다. 자, 일 번에 있는 돌 때문에 계속해서 들어갈 수 없죠. 백은 한번 따내야 되고요. 그때 백을 먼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약점이 있을 때 한번 끊어놓는 수로 흑의 수를 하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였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밑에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니까 오른쪽에 있는 백을 잡아야 하는 거 다들 아시겠죠? 자, 이 문제 같은 경우 이 급수 때 십 급에서 십팔 급 난이도의 이 그런 문제들인데요. 이 급수대에서 참 많이 틀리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특히 첫 번째에 맞추는 경우가 거의 없는, 어, 그 정도의 난이도 문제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이 모양을 딱 보자마자 흑이 항상 두고 싶은, 빨리 손을 뻗고 싶은 자리가 있죠. 바로 양단수 자리인데요. 대부분이 다 이 양단수 자리를 둬서 틀려요. 이걸 두고 이을 때 따내면서 백의 수를 줄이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결국 이게 호구 자리니까 백도 바로는 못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 왼쪽을 한번 뻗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흑도 여기가 호구 자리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거 이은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시간이 없잖아요. 흑이 먼저 잡히니까.
결국 흑은 오 번으로 이걸 집어넣어서 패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패를 만드는 이 수순 말고요, 다른 방법으로 백을 그냥 깔끔하게 잡는 그 수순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 여길 둘 수가 없다면 사실 여기밖에 없어요. 왜냐면 다른 자리들은요, 흑이 이렇게 한 수 노는 동안 바로 단수를 맞아서 죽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둘 수가 없고요. 또 이 자리는요, 백이 이렇게 위에서 단수를 치거나 해가지고 한 점을 따내는 순간 또 수가 이상해지죠. 한 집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요. 패싸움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이 둬야 될 자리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단수. 백이 이을 때 그때 뒤로 돌려치는 거죠. 따낼 때 이으면서 단수. 자, 이렇게 회돌이의 형태라고 하죠. 내돌 희생을 시켜서 약간 뭉치는 모양으로 돌려쳐서 단수 치는 것. 회돌이. 이게 지금 회돌이의 형태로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끊어서 단수. 삼 번으로는 지금은 이렇게 쳐도 뭐 상관없겠죠. 결국 딸 때 단수까지 똑같으니까요. 자, 여기까지 정답 확인해 봤고요. 다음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번에는 귀에 있는 흑돌을 살려오는 문제인데요. 귀에 있는 흑을 살리려면 밑에 백세 점을 잡아야겠죠. 자, 이거 뭔가 익숙한 모양인데요. 조금 전에 저희 공부한 거거든요. 자, 정답은 뭘까요? 흑은 두 수, 백은 세 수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밑에서 백의 수를 줄여가는 건 안 되겠죠. 자, 저 이 번 자리, 저거를 단수를 치지 못하게 하려면 자, 끊어놓으면 됩니다. 아까 저 일 번 문제에서 공부했잖아요. 끊어놓는 거. 여길 뒀을 때 결국 백은 위아래 전부 다 자충으로 둘 수가 없기 때문에 흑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맞죠? 이때 이제 백의 수를 줄여가면 되겠죠. 자, 결국 백이 따내고 먼저 잡아서 어, 흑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모든 이런 바둑 기술들이, 특히 수상전은 한번 배우고 나면 수들이 다 비슷비슷해서 되게 간단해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네요. 자, 마지막 문제. 이 왼쪽에는 흑돌, 지금 딱 두 수밖에 안 남아있는데 지금 딱 보면은 위에 백의 약점이 있기 때문에 정말 쉬워 보이거든요. 자, 근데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자, 바로 정답을 알아보면요. 일단 뭐 끊어가는 거 당연하죠. 그냥 메우는 건 잡히니까 안 되고요. 그래서 끊으면서 단수를 치게 되는데 이때 백이 치고 나오거든요. 여기서 흑이 어 서로 단수다 하고 따내시면 안 돼요. 이러면 백이 쭉 뻗었을 때 백이 네 수, 그리고 흑은 세 수예요. 메우고 메웠을 때 흑이 먼저 잡힙니다. 자, 그래서 흑이 해야 되는 거는요, 삼 번으로 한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여기서 돌려치기. 그리고 따낼 때 다시 한번 단수 치면서 회돌이 만들어 가는 거죠. 아까 두 번째 문제랑 비슷하죠. 자, 끊어서 돌려치는 회돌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초급 문제 네 문제 다 풀어봤고요. 이제 다음 중급으로 넘어갈게요. 중급은 난이도가 한 일 급에서 구 급 정도 난이도가 되겠습니다. 조금 쉬운 문제도 있고 약간 생각을 요하는 문제도 있네요. 자, 그럼 이것도 역시 첫 번째 문제부터 바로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 이 오른쪽에 끊겨있는 흑 다섯 점을 살려가는 문제인데요. 이걸 살리려면 위에 있는 백을 잡을 수밖에 없겠죠. 자, 저 백을 잡기 위한 흑의 다음 첫 수 어디일까요? 정답 바로 확인해 볼까요? 이 문제 정답은요, 한 점을 따내는 거 실패입니다. 따내는 순간 백이 막을 거고요. 이을 때 잡히죠. 끝났죠. 삼 번으로 뒤에서 단수를 치더라도 따내면서 백의 수가 늘어나게 되고요. 이게 유가무가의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어요. 흑이 잡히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백이 저 한 집을 만들지 못하도록 저 자리를 먼저 치중 가는 게 필요합니다. 이때 백이 이어준다면 같이 단수를 쳐서 먼저 잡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잇지 않고 뒤에서 메운다면 따냈을 때 요 사 번 자리가 호구기 때문에 바로 못 들어가죠. 그래서 흑이 한 수 더 빠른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흑이 치중을 바로 들어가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확인해 볼게요. 오늘은 이제 지금 수상전 진도가 조금 빠른데요. 오늘 고급 문제가 조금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약간 빠르게 진행을 할 거예요. <coughs> 자, 이번에도 흑차례. 자, 이 오른쪽 위쪽에 있는 백돌을 잡는 문제가 되겠죠. 자, 어떻게 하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것도 되게 간단하죠. 자, 정답 바로 확인해 보면요. 자, 여기는 단수 못 치고요. 여기도 못 들어가요. 그렇다면 흑은 이 뒷수부터 메워가야 되는데 이게 그냥 막아가면은 백이 이렇게 한 집을 만들었을 때 빅이 되죠. 이 오 번 자리 서로 둘 수가 없는 빅이 되면서 양쪽 다 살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흑이 해야 되는 건 뭐예요? 백이 한 집을 만들지 못하게 방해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두 점으로 키워서 끊어가기, 그리고 따낼 때 먹여치기까지 옥집을 만들어 버리면 결국 백은 이 자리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유가무가의 형태로 백이 잡히는 장면입니다. 자, 유가무가가 나오죠. 자, 그래서 그냥 두 점을 키워서 옥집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다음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세 번째. 이게 이제 조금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거예요. 이 중급 수상전에서 약간 어려운 그 정도 난이도의 문제입니다. 자, 이 오른쪽, 이 아래쪽에 있는 이 흑돌들을 살리는 건데요. 이 돌을 그냥 살리기만 하면 안 되고요. 왼쪽에 있는 백을 잡아야 돼요. 흑을 그냥 살리면은 빅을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빅 말고 백을 꼭 잡고 싶어요. 잡으려면 어디를 둬야 될까요?
자, 한번 하나씩 해볼까요? 이거는 제가 정답을 먼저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정답 먼저 보면은 너무 싱겁거든요. 자, 일단 수상전에 기본하면은 바깥수부터 줄이는 거죠. 자, 근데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잡힐 것 같지만 흑이 죽어요. 왜냐면 백에게는 끼우는 수가 준비되어 있고요. 흑이 막을 때 이어서 죽는 게 아니라 사 번으로 다시 한번 먹여치기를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흑이 양쪽 다 환격이 걸렸거든요. 이걸 따도 환격이고요. 다시 돌아가서 이걸 따도 환격이 걸려 있어요. 그래서 흑은 어느 쪽도 따낼 수가 없는 양환격으로 죽어 있습니다. 끝났죠. 그렇다고 삼 번으로 뭐 이런 식으로 어 한번 늦춰서 받아주는 것도 바로 단수를 쳐서 흑이 촉촉수가 걸리기 때문에 흑이 죽어 있고요. 자, 그래서 그냥 바깥수부터 메어가는 거는 실패가 되겠습니다. 그럼 결국 흑의 입장에서는 어디를 둬야 될까요? 이 안쪽, 이 속 안에 있는 흑돌의 수를 뭔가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지금 잘 보시면 백의 수를 메울 수가 없어요. 메우면 단수 맞아서 바로 죽죠. 또 아래쪽을 막아가는 것도 바로 단수 맞아서 죽죠. 결국 흑이 할 수 있는 거는 아까처럼 백이 끼워서 먹여치는 이 환격을 예방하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걸 예방하려면 이제 할 수 있는 게 이거 이어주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조금 이제 생각을 해 보신 분들은 이 바깥수가 안 된다는 걸 확인을 하신 분들은 거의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이제 있는 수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틀리죠. 자, 이게 왜 틀리냐고요? 자, 백이 왼쪽을 찌르고 들어갔을 때 이게 이제 환격이 걸려요. 귀쪽이. 그쵸? 그럼 백이 한 집을 만들었고요. 찌르고 막았을 때 따내죠. 먹여치기하고 따냈을 때 빅이 만들어집니다. 자, 요 속안에 공배하는 십일 번 자리 서로 둘 수가 없죠. 이렇게 빅이 만들어지니까 흑은 살긴 살았는데 백을 못 잡았기 때문에 반쪽짜리 성공. 딱 오십 점이에요. 자, 그래서 그냥 이어주는 거 안 되겠죠. 그렇다고 여기서 뭐 이렇게 안 하고 여기서부터 메어가는 것도 똑같거든요. 잡고 나면은 오히려 이게 뭐 더 잘 안 돼요. 똑같아요. 계속 메어가면은 결국은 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좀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요. 자, 이 문제의 정답 이제 보여드릴게요. 정답은 바로 이 자리. 호구를 딱 치는 거예요. 뭐 되게 묘한 자리죠. 자, 근데 이렇게 뒀을 때 아까처럼 백이 이걸 집어넣어서 막 할 수가 없어요. 이건 오히려 도와주는 수가 되니까 안 되겠죠. 결국 여기를 두게 되면요, 백은 왼쪽 이 두 점을 이제 잡자고 해야 되잖아요. 여기서 이거 이렇게 젖혀 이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 백이 밀고 들어가서 똑같이 빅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는요, 삼 번으로 왼쪽을 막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바깥쪽에 요 안쪽에서의 이제 백의 수를 메우는 거예요. 여기를 막거나 여기를 막거나 뭐 상관없어요. 이렇게 막았을 때 백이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뒤에서 단수가 되니까. 결국 백이 이 흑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이때 흑은 이제 이 오 번을 막으면서 두 집이 확보가 됐죠. 이러면 그냥 끝난 거예요. 그쵸? 바깥쪽에 뭔가 흑이 약점만 없으면 백은 그냥 죽어 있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요렇게 두면은 한 방에 해결이 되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죠? 자, 뭐 여기나 여기 상관없어요. 이 번 자리 어딜 들어와도 흑은 한 집만 만들어주면 백이 죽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혹을 딱 치는 수가 정답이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볼까요? 중급 마지막. 자, 여기서 이 위에 있는 흑 네 점의 수를 줄여가는, 아니, 이 네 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저걸 살리려면 그 오른쪽 백을 잡아줘야겠죠. 자, 정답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요, 일단 지금 가장 중요한 돌이 뭔가를 먼저 판단을 해야 돼요. 지금 가장 중요한 돌, 잡아야 될 돌은 이 돌이죠. 이 돌. 얘가 끊고 있으니까요. 이게 중요한 거지 오른쪽 돌은 필요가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에서요, 만약에 흑이 이 백의 수를 통째로 다 생각하고서 와, 백의 수가 너무 많다 생각하면은 오산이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바깥에서 메어갔을 때 그냥 먼저 잡히거든요. 한 방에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이 할 수 있는 거 뭐예요? 여기는 착수금지니까 못 두고 결국은 이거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이 자리는 백이 막았을 때 바로 흑 두 수, 백 네 수니까 끝났죠. 그럼 결국 흑이 할 수 있는 거 딱 하나, 찝는 수. 찝어서 백의 수를 줄여야 됩니다. 나가면은 바로 단수를 쳐서 잡을 수가 있고요. 문제는 백이 이렇게 단수 쳐서 흑 한 점을 잡자고 하는 건데 이때 흑이 한번 나갈 수가 있어요. 끊을 수가 없으니까. 그쵸? 결국 이거 이으면은 계속 막아가면서 백이 꼼짝을 못합니다. 이렇게 단수. 자, 그래서 이렇게 찝어가지고 백의 수를 바로 메어가는 이런 수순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coughs> 자, 여기까지 중급 문제도 다 확인해 봤고요. 이제 마지막 고급인데요. 오늘은 고급 문제가 조금 약간 이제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수순이 조금 길어요. 이게 생각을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딱 두 문제 준비를 했고요. 하나에 한 오 분 정도씩 할애를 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양쪽 다 흑차례예요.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문제를 먼저 보면은 요 귀에 있는 돌 살리는 거죠. 이거 살리려면 끊고 있는 돌, 특히 이 백의 수를 빠르게 줄여야 합니다. 이 백돌의 수.
되게 쉬워 보이지만 은근히 이게 수순이 길고요, 까다로울 수 있어요. 수순이 정확해야만 백을 잡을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실수하세요. 그리고 이게 그냥 돌로 계속해서 놔보면서 하면은 또 쉽게 풀어질 수가 있겠지만 눈으로 보는 거랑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눈으로 자꾸만 수를 읽는 훈련을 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 작업을 놔보는 걸로 마무리를 하는 게 그게 나의 수읽기를 키워가는 방법이에요. 그게 수읽기 실력 가장 많이 늘어요. 그냥 생각 안 하고 놔보기만 하는 건 사실 수읽기가 잘 늘지 않습니다. 자, 일단 이제 시작해 볼까요? 지금 수를 먼저 세야겠죠. 수가요, 흑은 하나, 둘, 셋, 네 수예요. 맞죠? 여기 하나, 둘, 셋, 넷. 큰 걸로. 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수를 이렇게 뭐 이렇게 줄여가는 거는요, 잘 안 되죠. 흑이 먼저 잡혀요. 뭐 가운데는 좀 잡을 수 있겠지만 전체 단은 못 잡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요, 그냥 수를 메어가면 안 되고요. 일단 백의 수를 하나 더 줄일 필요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젖혀서 잇는 거예요. 젖혀서 이었을 때 백이 약점을 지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백의 수가 아까 다섯이었지만 지금 네 수로 줄어들었죠. 그쵸? 근데 문제는 흑도 수가 세 수, 활로가 세 개가 됐어요. 하지만 활로가 세 개가 됐다고 해서 이게 딱 세 수는 아니거든요. 흑이 지금 똑같이 네 수, 백도 네 수, 이 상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정확한 수순을, 정답 수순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처럼 젖혀 이은 다음에 그냥 메워가시면 안 되고요. 이거 한 집을 먼저 만들어 놔야 됩니다. 자, 이게 정확한 수순이에요. 만들고 이제 백이 먹여치기를 하겠죠. 이때 이 한 점 무시하고요. 바로 끼워요. 그리고 단수 칠 때 돌려칩니다. 이으면은 안 돼요. 이으면 이게 백의 수가 확 늘어나요. 돌려치고 따낼 때 여기서 그냥 메우면 안 되고요. 한번 끼워 놓는 것까지. 이 십일 번 자리까지 와야만 정답이에요. 이 십일 번으로 그냥 메워가는 거 생각하셨다면 실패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메웠을 때 결국 한번 보세요. 따고 메우고 잇고 메우면 먼저 잡았죠. 만약에 십일 번으로 메워, 이게 끼웠을 때 백이 이거 이어주면은 그때도 이걸 메우고요. 딸 때 단수, 이을 때 쭉쭉 메워가가지고 역시 한 수 빠른 장면입니다. 여기까지가 정답이에요. 수순이 생각보다 길죠. 그래서 이게 되게 외길 수순이라 사실 수읽기 연습을 많이 한 분들은 오히려 쉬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수읽기 연습을 이렇게 많이 안 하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를 잘 이, 이런 수읽기 생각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수순이 길면 당연히 복잡해지니까요. 자꾸 헷갈리고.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훈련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자꾸 생각하시면 이런 거 치매 예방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런 게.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젖혀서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집 만들고 여기서 먹여, 끼워서 돌려치고 끼우는 것까지. 여기까지가 정답. 그럼 왜 이런 수순들이 필요한지 이제 추가 설명을 조금 더 드릴게요. 먼저 오 번. 자, 이 오 번을 여기를 안 두고 바로 끼우면은요, 지금 백이 세수예요. 그쵸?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쭉 됐을 때 이게 세수에서 더 이상 못 벗어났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걸 끼웠을 때 백이 어떻게 하냐. 이거 지금 이 여기를 두지 않고 이걸 바로 끼운 건데, 이때는요, 이제 원래는 이게 지금 이제 호구 형태가 되어 있으면 이걸 단수를 하나 치고요. 이 자리를 치고 그 다음에 따내고 메우고 메우고 이렇게 가야 돼요. 원래는. 그러면 네 수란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이거를 백이 한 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육 번으로 그냥 막는 게 아니라 여기를 치중을 먼저 가는 거예요. 치중을 간 다음에 바로 패를 집어넣는 거죠. 그쵸? 정상적인 그런 수줄이긴 아니지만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변칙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패를 만들기가 싫다는 거예요, 흑은. 그래서 패를 만들지 않으려면 이걸 먼저 둬야 된다는 거죠. 이 교환을 해놨을 때 흑의 수가 이제 딱 네 수가 만들어지는 거죠. 백이 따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끼우는 수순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 왔을 때, 그때 또 이렇게 그냥 메어가면요. 백이 요 가운데를 이었을 때 백이 지금 다섯 수가 나옵니다. 그럼 귀는 네 수밖에 안 남아있는데 한 수가 부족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십일 번으로 이렇게 쌍립자리 여기를 먼저 끼워가는 수순이 필요했던 거고요. 그래야만 요 바깥쪽이 세 수가 남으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 해결이 됐죠? 이렇게 수순을 어, 줄여가시면 되고요. 수를. 자, 이제 마지막 문제 한번 볼까요? 이것도 조금 수순이 약간 길어요. 근데 비슷하게 외길 수순입니다. 오늘 문제는 제가 다 이런 문제를 준비했어요. 조금 수, 수는 어, 되게 쉽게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외길 수순으로 끝까지 읽어보는 그 연습하는 어, 그런 내용이에요. 자, 이 문제도 지금 보면은 요 왼쪽에 있는 백돌을 잡으려면 이 귀에 있는 흑을 뭔가 살려가야겠죠. 근데 지금 백이 끄, 하나를 끊어 놓은 건데 이 한 점을 잡는 건 이제 사실 어렵지 않잖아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잡으면 백이 이걸 돌려서 넘어갔을 때 흑의 수가 너무 쉽게 줄어듭니다. 넘어간 백돌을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쵸? 이렇게 되면 이제 세수 세수니까 흑이 먼저 잡히죠. 곤란해지죠. 아무리 뭐 이거 먹여치기 하고 이어갖고 버티고 싶어도요, 백이 안쪽에서 귀 쪽에서 먼저 쭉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끝나버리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삼 번으로 이걸 따내지 않고 어 이렇게 젖히면 이 백이 잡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백이 먹여치기를 해버리면 이게 환격이 되기 때문에 따낼 수가 없죠. 흑은 가운데 거 따낼 수밖에 없고요. 이제 또 따내게 되면은 결국은 이게 그냥 넘어가면서 휘돌이 형태로 흑의 수가 줄어들어 있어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의 정답은 이제 또 제가 수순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수는 바로 여기에요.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돼요. 둘 다 백이 이렇게 막아서 휘돌이 형태를 만들어 버리면 흑이 한 수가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입구자 자리를 먼저 둘 거고요. 그럼 이제는 흑이 삼 번을 이어서 잡아버리면 그냥 살아버리니까 백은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겠죠. 이때 단수를 치고 늘어줍니다. 귀 쪽을 늘어줘야만 수가 이 수상전에서 이겨요. 이쪽을 만약에 막는다. 백이 젖혀 들어왔을 때 흑의 수가 몇 수가 안 남아요. 그래서 백은, 아니 흑은 이 귀를 한번 늘어줘야 되고요. 여기서 이제 백이 치중을 들어가겠죠. 자, 치중을 가지 않고 만약에 이렇게 들어간다면 흑은 한 집 만들고요. 한 번 더 들어올 때 먹여치기, 따낼 때 단수, 촉촉수가 걸리면서 이거 세 점 못 있죠. 여기 잡히는 약점이 있으니까. 결국 이러면 흑이 살아버리니까 수상전이 안 되죠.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자, 여기까지 외길 수순이에요. 여기까지 오 번 자리 쭉 뻗었을 때 백은 치중 갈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이제 흑이 한번 막습니다. 자, 그냥 메어가면 이게 수가 하나가 부족해요. 자, 그래서 한번 막아주고요. 그 다음에 따내는 것까지 둬야 돼요. 그랬을 때 잘 보시면 막을 수가 없잖아요. 오른쪽 끊어가는 약점 때문에. 이거 뭐 패싸움을 하자고 해도 흑이 쭉 뻗어서 나가버리면 이게 수가 확 늘어나 버리기 때문에 안 되죠. 그 여기서 십오 번부터 쭉 뻗어서 메어버리면 끝나는 거니까요. 패할 필요 없이. 그래서 결국은 백이 이걸 이어줘야 되고요. 그때 이제 하나씩 메어가면 돼요. 여길 메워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메우고 대신 안쪽에서 하나 메우고 이거 메울 때 먹여치기. 이걸 해놔야 백의 수가 하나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막아가면은 따내도 흑이 세 수, 백이 두 수 남았으니까 패 상관없이 한 수 빠르죠. 이 수순이 정답입니다. 자, 되게 길죠? 한 스무, 이십 수 정도까지 오니까 첫 번째 문제처럼 수순은 진짜 딱 외길이에요. 외길 수순. 근데 수순이 길기 때문에 조금 이게 헷갈릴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이렇게 뛰고 단수 요거 두고요. 치중을 왔을 때 하나 막아주고요. 그 다음 이게 전부 다 흑이 수를 늘리는 작업들이죠. 하나 따내면 당연히 수가 늘어나는 거고, 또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한 수가 늘어나는 거고요. 또 속안에도 삼궁도가 되기 때문에 그냥 쭉쭉 줄어드는 것보다 삼궁도는 다시 땄을 때 다시 세수가 되니까 또 수가 늘어나고 있죠. 이런 게 이제 복합적으로 다 합쳐져 가지고 결국은 이 왼쪽 두 점이 죽었어도 흑이 한 수가 빨랐던 겁니다.
자, 다시 여기까지 치중 막고 따내고 이을 때 한번 보세요. 메우고 메우고 이렇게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하실 게 그냥 바깥수부터 그냥 대놓고 딱딱딱 메워버리잖아요. 이렇게 메워버리면은 이제 이제 이게 대궁소궁이라고 하는 모양인데 이거 먼저 들어가서 하시면 돼요. 사실 이거 메우고 했을 때 이게 빅이 아니라 흑은 이걸 따낸 다음에 먼저 단수를 칠 수가 있어요. 그쵸? 자, 근데 이게 대궁소궁을 몰라가지고 만약에라도 혹시라도 이걸 먼저 따버리면은 이게 이제 패가 걸리거든요. 비, 이 패를 흑이 이기면은 상관없는데 지면은 빅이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요런 거 이제 조금 어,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그냥 안쪽에서부터 메어가지고 먹여치기 하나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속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속안에서부터 먼저 수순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어쨌든 흑의 안수가 빨라지니까요. 자, 여기까지. 어, 이 수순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도 이제 수상전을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요 외길 수순이지만 수읽기를 항상 머릿속으로 깊이 하시면은 이런 게 진짜 많이 도움이 되니까 어, 자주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수상전 문제 열 문제 같이 풀어봤고요. 재밌게 보셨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